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날 예수님께서는 집에서 나와 호숫가에 앉으셨다. 그러자 많은 군중이 모여들어 예수님께서는 배에 올라앉으시고 군중은 물가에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비유로 말씀해 주셨다. 자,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것들은 길에 떨어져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어떤 것들은 흙이 많지 않은 돌밭에 떨어졌다. 흙이 깊지 않아 싹은 곧 돋아났지만 해가 솟아오르자 타고 말았다. 뿌리가 없어서 말라버린 것이다. 또 어떤 것들은 가시덤불 속에 떨어졌는데 가시덤불이 자라면서 숨을 막아버렸다. 그러나 어떤 것들은 좋은 땅에 떨어져 열매를 맺었는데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예순 배, 어떤 것은 서른 배가 되었다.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폭염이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성당에 가만히 앉아 있어도 땀이 흐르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에 있으면서도 무더위를 실감하는데 외부에서 일하는 분들이 느끼는 더위의 정도는 얼마나 심할지를 헤아려 보게 됩니다. 며칠 전 뉴스에서 이 무더위 속에서도 코로나 선별진료소에서 보호복을 입고 일하느라 퉁퉁 부은 의료진의 손을 볼 수 있었습니다. 폭염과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중고 속에서도 우리의 일상이 유지되는 것은 이처럼 자신의 직무를 묵묵히 수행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퉁퉁 부르튼 의료진의 손을 담은 사진 한 장이 일깨워주는 듯 합니다. 우리 모두가 불편함을 감수하며 함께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는 것이 이처럼 가중된 수고의 무게를 감당하고 있는 분들의 어깨를 조금은 가볍게 해드리는 애덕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이 여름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또한 무더위 속에서도 공동체의 생활을 위해 자신의 직무를 수행하는 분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는 오늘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우리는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 시대 이스라엘에서는 씨를 뿌리고 난 후에 쟁기질을 하고 고랑을 파는 방식으로 농사를 지었다고 합니다. 농부가 길이나 돌밭, 가시덤불에 씨를 뿌리는 이유는 쟁기질을 하여 잘 돌본다면 그곳에서도 수확을 거두리라 기대했기 때문이라 헤아릴 수 있습니다. 농부가 좋은 땅에만 씨를 뿌리지 않는 것처럼 하느님께서도 좋은 조건을 갖춘 사람에게만, 애시당초 기대가 되는 사람에게만, 소위 싹수가 보이는 사람에게만 구원의 말씀을 건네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헤아리게 합니다.
농부가 지형을 가리지 않고 씨를 뿌리는 것처럼 하느님께서는 모든 이에게 설사 그가 부도덕하고 죄의 상태에 빠져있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모든 이에게 구원의 말씀을 건네시고 초대하십니다. 이는 기대와 신뢰가 전제되는 행위라 헤아릴 수 있습니다. 기대가 없다면 애시당초 제외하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의 씨앗을 뿌리시고 초대하시는 것은 그분의 신뢰, 기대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보다 우선한다는 것을 일깨워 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먼저 신뢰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부르심 안에서 그 사랑에 힘입어 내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토록 인도합니다. 한편 농부는 자신이 뿌리는 씨앗들이 그 상당수가 버려질 것을 감수하면서도 씨를 뿌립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듯이 농부가 좋은 땅에 뿌린 씨앗들은 반드시 풍요로운 열매를 맺게 됩니다. 거친 땅에 떨어져 말라버려 버려지는 것보다 훨씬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을 믿기에 농부는 씨앗을 뿌립니다. 삶 속에서 호의나 선의가 거절당하는 것처럼 여겨질 때도 많지만 또 그것에서 비롯한 행위들이 실패한 것처럼 여겨질 때가 또한 있지만 선의가 맺는 사랑의 열매는 비할 수 없이 크다는 것을 오늘 복음은 일깨웁니다. 용기를 갖고서 사랑을 희망하도록 또한 행하도록 이끕니다. 땅을 가리지 않고 씨를 뿌리는 농부의 모습은 희망하는 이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한 희망을 실천하는 사람만이, 수고를 경험하는 사람만이 좋은 땅에서 거두는 수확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임을 알려줍니다. 거절이나 무위로 돌아갈 것만을 염려한다면 모든 것이 무의미할 것이고 우리는 아무것도 시도조차 하지 못하기 십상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를 통해 뿌리는 복음, 사랑의 씨앗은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많이 맺을 것임을 약속하며 용기를 내도록 북돋습니다. 사랑은 거절이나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희망을 불러일으키고 우리를 움직이게 하기에 사랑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주님과 함께 사랑을 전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오늘이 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